반려견의 짖고 물고 씹는 행동들은 강아지로서 하는 아주 자연스러운 행동들이에요. 보호자가 원치 않는 행동이기 때문에 문제 행동이라고 불리우죠. 이런 문제 행동들을 예방하고 반려견과 사람들이 행복하게 어우러 살 수 있도록 서로 간의 소통을 전문 트레이너가 돕고 있습니다. 그룹 클래스는 긍정 강화를 기반으로 보호자와 반려견 간의 소통을 돕고 문제 행동을 예방하는 방법을 배웁니다.
앉아, 엎드려, 뭐 개인기들 이런 것들이 엄마랑 소통하게 하는 기반이 되고요. 뭔가 바깥에서 소리가 들려서 막 짖으려 뛰어나가는데 우리가 배운 터치 같은 것들, 엄마가 터치 하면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뛰어와서 터치할 수 있도록 하는 연습들이 필요합니다.
어린 강아지부터 자신감이 없거나 사회성이 부족한 아이들까지 함께하는 다양한 테마의 커리큘럼이 있고요. 제일 중요한 건 보호자가 주체로서 모든 과정을 반려견과 함께 소통하며 해결해 나간다는 점입니다. 한국에서 볼 수 없던 하네스나 다양한 장난감들을 소개해드리고요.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기호성이 좋은 오리젠을 추천합니다. 양질의 단백질과 채소, 과일, 허브 등의 천연 재료들로 영양성분이 풍부하거든요. 전문 트레이너의 다양한 케어로 행복한 반려생활을 도기캠프와 함께하세요.